안녕하세요, 코트덕입니다. 제가 6개월 만에 복귀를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이자 저희 구독자분들께 꼭 알려드려야 할 매우 중요한 사실이 있어 이렇게 복귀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우선 시간이 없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의 남은 유튜브 인생을 바꿀 수도 있어요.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유튜브에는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는 채널명과 전 세계에서 단 한 명만 차지할 수 있는 핸들이라는 게 있는데, 원래는 영어로만 설정 가능했던 이 유튜브 핸들이 이제는 한글로도 설정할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다행히 저는 다른 사람이 채가기 전에 한글명 핸들 코트덕을 먹었지만 안타깝게도 여러 사람들이 이 변경된 사실을 몰라 자신의 한글 핸들을 먹지 못하는 경우가 속출하고 있어요. 심지어 미스터비스트조차 어떤 쇼츠 불법 양산 채널의 닉네임이 먹혀 이렇게 처참하게 자신의 닉네임을 빼앗기고 말았죠. 또한 유튜브에서는 어느 순간부터 영상에 댓글을 달면 채널명이 아닌 핸들이 나오도록 바꾸어버렸기 때문에, 그러니까 만약 영상 올릴 계획이 없고 댓글 활동만을 하고 싶으시더라도 레어닉을 갖고 있다면 꿀잼 예약일 뿐더러 유튜브 링크 역시 이렇게 유튜브닷컴 뒤에 슬래시 골뱅이에다가 한글을 입력하는 것만으로도 간편하게 자기 채널로 들어올 수 있도록 유도할 수 있으니까 언젠가 자신이 앞으로 유튜브를 할 계획이 있고 닉네임을 정해두었다면 지금부터 한글 핸들을 선점하는 것이 좋겠죠. 아참, 그리고 이걸 욕설 등으로 설정하면 안 되는 게 어떤 분이 말이라고 유튜브 핸들을 설정하였다가 유튜브의 검열로 인해 그 어떤 채널의 영상에 댓글을 달아도 자동 삭제 처리가 되는 경우가 생겨버렸다고 하니 우리 착한 구독자분들은 그런 불경스러운 저질 핸들을 먹지 말기로 하길 바래요.
어? 형아, 나 주지가 이상해. 응? 어?
오늘 이 코트덕이 6개월 만에 급히 복귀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인 유튜브 핸들 한글화에 대해 알아보았고, 이 영상을 보고서 레어닉을 먹게 된 분들이 계시다면 좋아요와 채널 구독, 그리고 댓글에 다들 자기 레어닉을 자랑해보아요. 정체 모르고 따라보는데 관심 있으시다면 코트덕 채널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